엘다바 원전으로 인한 매출 규모는 3조 원이 넘는 금액이고 중형차 10만 대, 최신 스마트폰 300만 대를 수출한 효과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자력이 용이 되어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원자력이 만들어낼 미래 시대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안녕하세요. 한국수력원자력 황주호 사장입니다. 마블의 슈퍼히어로팀 어벤져스 중 실질적인 에이스 아이언맨. 영화 속 아이언맨은 수트만 입으면 하늘을 날아다니고 손에서 에너지빔을 쏘기도 합니다. 인천에서 런던까지 비행기로 날아가려고 해도 보통 13만 8천 리터의 연료가 필요한데 아이언맨은 어떻게 혼자 슝 날아갈까요? 네, 바로 가슴에 핵을 품고 있는 남자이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수트에 붙어있는 소형 아크 원자로에서 핵융합 반응을 일으킨 덕분이죠. 핵분열보다도 400배가 넘는 강한 에너지인데요. 쉽게 말해 태양에너지가 대표적인 핵융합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원자력 발전의 원리와는 조금 다르지만 엄청난 원자 핵의 힘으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는 건 같다고 할 수 있죠. 미래 영화에선 어떤 도시에서도 태양광으로 평화롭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마을은 없습니다. 강력한 에너지를 서로 갖기 위해 싸웁니다. 여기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인류가 살아온 과정을 보면 점점 도시화되고 밀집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밀집된 도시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밀도 높은 에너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인류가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 중 밀도가 가장 높은 에너지는 원자력입니다. 또 원자력은 자원에 의존해서 고갈될 위험 부담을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지식과 기술로 무한대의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는 지식 기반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인류 생존의 중요한 열쇠가 되어줄 미래 에너지를 연구하고 만들어내는데 한국수력원자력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으로서 여러분들이 잘 몰랐던 한국의 원자력 발전 기술과 미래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원자력이 밀도가 높은 에너지인 만큼 안전하게 다뤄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는 안전합니까?
사람들에게 자동차, 비행기, 원자력 발전소 중에서 위험한 순서를 이야기해보라고 하면 아마 단번에 원자력 발전소, 비행기, 자동차 그 순서로 위험하다고 할 겁니다. 하지만 관련 사망자 수를 한번 볼까요? 2021년 우리나라의 교통사고 사망자는 2,900명입니다. 1978년 고리 1호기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된 이후 현재까지 방사선으로 인한 사망자는 0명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에서도 방사선에 의한 인명피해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유엔의 보고서에 따르면 방사선에 의한 사망자가 아니라 대부분 쓰나미로 인한 익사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원자력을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건 그동안의 몇 가지 사고 때문일 겁니다. 일본 나가사키에 떨어진 핵폭탄, 구소련 체르노빌 원전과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충격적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부분을 저는 과학적인 시선에서 좀 더 세밀히 따져보고자 합니다. 일단 원자력 발전은 핵폭탄처럼 터질 수가 없습니다. 서서히 태워서 에너지를 얻기 때문에 폭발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체르노빌과 후쿠시마 원전에서 원자로가 터졌다고 하는 것은 이 핵연료가 아니었습니다. 체르노빌은 물을 감속제로 사용하는 우리 원전과 다르게 흑연을 감속제로 사용합니다. 흑연은 물에 비해 스스로 출력을 제어하는 능력은 떨어지는데 이로 인해 출력 폭주를 막지 못하고 결국 증기 폭발이 발생한 겁니다. 방사선을 차폐할 수 있는 방벽도 공장의 슬레이트 수준이었습니다. 후쿠시마 역시 핵연료가 아니라 수소가 문제였습니다. 핵연료가 녹으면서 물과 접촉하여 수소가 발생했는데 이것이 건물의 균열을 타고 상부에 모여 터진 거죠. 그런데 우리 원전은 체르노빌이나 후쿠시마 원전과는 설계 자체가 다른 원전입니다. 증기나 수소의 폭발을 막을 수 있는 여러 설비가 설치되어 있고 후쿠시마 원전의 5배 부피와 120cm 이상의 두께를 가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 원자로를 안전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토사 위에 지어진 일반 건물들보다 훨씬 더 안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후쿠시마 사고 이후 우리 원전의 지진에 대한 대응 능력을 대폭 보강했는데요. 바닷가에 높은 방벽을 세우고 방수 기능을 갖춘 문을 설치해 핵심 설비들이 침수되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예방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서 2차, 3차 매뉴얼도 존재합니까?
물론입니다. 한수원의 구체적인 안전관리 시스템 궁금하실 겁니다. 몇 가지만 말해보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은 발전소가 물에 잠기면서 전원이 끊겼던 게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1차적으로 우리는 비상시에 원전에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설비들이 모두 지상에 있습니다. 또 높은 곳에 이동형 비상발전기를 대기시켜 놓고 있다가 유사시에는 언제라도 내려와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니, 육상도로가 파괴돼서 수리 인력이나 장비들이 접근하지 못하면 어쩔 거냐라고 물으신다면 이런 경우를 대비해 육상이 아닌 바다를 통해 전국의 원전에 위치한 이동형 설비와 전문 인력을 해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체계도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아주 만약에 모든 냉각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핵연료가 녹아내려서 수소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 경우에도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가 없어도 스스로 작동하는 수소 제거 설비가 있는데요. 아주 단순합니다. 이 설비에는 백금으로 도금해둔 판이 있는데 수소가 그곳을 지나가면서 촉매작용으로 물이 되는 원리입니다. 저는 기술도 기술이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입버릇처럼 이야기합니다. 이는 발전소 운전자 또는 작업자만 고민해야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구성원 모두가 습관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안전 책임자 역할을 해야 합니다. 실수는 말이죠. 찰나의 망각과 자만에서 나옵니다.
우리 원전 수준은 현재 어느 정도입니까?
그거야말로 격세지감입니다. 1950년대 전쟁의 폐허에서 70년 만에 10대 경제대국으로 올라선 우리나라만큼이나 한국의 원자력 발전 역사도 세계에서 기네스북감이라고 인정할 정도인데요. 사실 우리나라는 국제원자력기구, 즉 IAEA의 창립 회원국입니다. 1957년 전쟁이 끝난 지 5년도 안 됐을 때입니다. 당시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이 얼마였을까요? 60, 70달러였습니다. 그런데 IAEA 회원국으로 가입한 후 우리가 가장 먼저 행동에 옮긴 일은 1인당 6,000달러 이상의 비용을 투입해 연구자들을 미국과 유럽으로 파견한 겁니다.
그 원자력 1세대 연구자들이 국내로 돌아와 처음 만들어낸 원전이 1962년 최초의 연구용 원자로 트리가 마크2입니다. 그리고 10여 년 후 1978년 최초의 상업 원자로인 고리 1호기가 운전을 시작했죠. 바야흐로 대한민국 원자력 발전 시대의 서막을 올린 겁니다. 그리고 원자력 발전은 지금 우리나라 전체 에너지의 약 30%를 책임지고 있는 거죠. 우리는 다른 사람이 지어주고 관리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기술을 개발하고 발전해 나갔다는 경험의 자부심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우리는 사업 관리 역량, 가격, 시공 기술 등에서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40여 년간 국내외 총 34기의 원전을 건설해 왔습니다. 오늘은 중동권에 우리가 건설한 두 개의 원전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2009년 수주해 2020년 첫 전기 공급에 성공한 아랍에미레이트의 바라카 원전입니다. 바라카 원전은 당시 우리보다 원전 선진국으로 알려진 일본과 프랑스와의 경합을 이겨내고 수주에 성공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원전의 시공 능력과 안전 운영 기술력 면에서 우위를 보인 결과였습니다. 사막 위에 아름답게 빛나는 불빛이 보이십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원자력 발전소 중 하나입니다. 이 지역은 끝도 없이 이어진 황량한 사막이었습니다. 바라카 원전이 건설된 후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초 수출 원전인 바라카 원전이 성공 가도를 달리면서 발주사는 바라카 원전을 아랍에미레이트의 자부심이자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성공적인 원전 수주 이후 13년 만에 다시 한번 대규모 해외 원전 프로젝트가 성사되는데요. 바로 이집트 엘다바 원전입니다. 이집트 엘다바 원전은 카이로 북서쪽 약 300km 떨어진 지중해 연안의 엘다바시에 건설되는데요. 이 가운데 한수원은 터빈 건물 등 82개 건물과 구조물을 건설하고 기자재도 납품하게 됩니다. 엘다바 원전으로 인한 매출 규모는 우리 돈으로는 3조 원이 넘는 금액이고, 이는 국내 자동차 회사의 중형차 10만 대, 전자회사의 최신 스마트폰 300만 대를 수출한 효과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출에 대한 전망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예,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수출은 이미 성과로 입증이 돼서 매우 미래가 밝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지속적으로 원자력 발전소를 설계하고 건설하고 운영한 나라가 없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에서도 우리는 약속한 공사기간과 비용을 지켰다고 했죠. 그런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핀란드의 원자로를 건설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고요. 미국도 자국 내에 건설 중인 원전의 준공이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뛰어난 설계, 우수한 시공 능력, 그리고 철저한 원전 운영을 동시에 잘하는 트리플 크라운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에서 발급한 APR 1400, 우리나라 최신형 원자로의 설계 인증서입니다. 우리나라가 개발한 한국형 원전이죠. 바라카 원전도 APR 1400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사장님으로서 오늘 강의를 맡아주셨는데요. 한수원은 어떤 일을 하는 회사입니까?
네, 회사 이름이 한국수력원자력이죠. 말 그대로 수력발전과 원자력 발전을 하는 회사고 우리나라에서 원자력 발전을 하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한수원에는 다양한 직원과 전공자들, 다채로운 개성을 가진 12,000여 명의 직원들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엄청난 잠재력과 핵만큼이나 높은 에너지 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도 한수원의 많은 인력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프랑스의 해외 지사를 두고 전초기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 오스트리아의 국제원자력기구에도 인력을 파견해 협조를 하고 있고요. 세계원자력사업자협회 동경센터에서도 원자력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흔히 한국수력원자력에 대한 오해가 몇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원자력 발전소에는 원자력 전공자만 입사할 수 있나요? 전혀 아닙니다. 원자력 발전소에는 원자력 전공자뿐 아니라 기계, 전기, 전자, 화학 등 이공계 전공자와 사무, 토목, 건축 등 다양한 분야의 전공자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수원에 다니면 위험하지 않냐고도 물어봅니다. 원전 가까이에서 일을 하면 방사능에 노출되지 않느냐는 거죠. 위험한지 위험하지 않은지는 실제 일해본 사람이 더 잘 알겠죠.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었다면 설사 힘들게 입사했다 치더라도 다시 나갔을 겁니다. 요즘처럼 SNS가 활발한 시대에 소문이라도 나지 않았을까요? 또 원자력 발전소 주변에는 사택이 있습니다.
회사 직원과 대부분 가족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물론 아이들도 잘 낳고 건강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방사선 물론 위험합니다. 하지만 회사가 잘 관리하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 스스로 잘 관리될 수 있다고 믿는 겁니다. 저는 원자력을 평생 연구해온 학자이자 한수원 사장으로서 원자력만큼 무한의 매력을 가진 에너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원자력이 만들어낼 미래 시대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원자력의 무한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한수원호가 여러분을 모시고 에너지 선진국으로 도약하겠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사장 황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